내년에 국운은 어때요? 내년에 국운은, 내년 국운은 어때요, 우리나라? 자, 와, 우리나라 내년 국운 말씀드릴게요. 먼저 Two of Wands 나옵니다. 자, 1분기로 보시면 되고요. 두 개의 막대기가 서 있고 문이 열리는 카드이기 때문에 방금 올해 국운 말경에 막대기 세 개에다가 섬에 갇혀서 뭔가를 기다리고 있다가 뭔가를 하나를 정리하고 뭔가 나라를 좀 정비하고 문을 열기 시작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. 그러니까 뭔가 좀 기다린 거에 있어서 성과를 낸다거나 1분기에 그런 느낌이 있고, 자, 2분기는 어떠냐면은 Seven of Wands예요. 좀 우리나라 입장에서 버겁대요. 버거워. 버티기가 힘들다. 그래서 우리나라 내년 2분기에는 이 관세 때문인지 뭐 때문인지 모르겠어. 근데 되게 버거워하는 게 2분기에 나옵니다. 뭔가 일이 많이 생겨서 그 일을 쳐내야 되는 느낌도 있고요. 그래서 2분기 때는 좀 사건 사고가 많다거나 아니면은 진짜 뭔가 그 여러 가지 이슈들 때문에 막 우리나라가 헤쳐나가야 될 것들이 되게 많다거나 세계 경제 속에서 <laughs> 이슈가 많이 터져가지고 자, 3분기는 Two of Cup입니다. 다행히도 뭔가 좋은 계약을 맺는다거나 좀 나라가 평온해진다거나 지금 2분기에 그렇게 노력했던 거, 자기 우리나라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했던 거에 대한 어떤 결실을 3분기에 본다거나 그런 느낌으로 내년 3분기가 Two of Cup으로 좀 안정되게 나와요. 그러다가 너무나 다행인 거, 내년 4분기에 Nine of Pentacle, 이거 우리나라의 능력과 재능으로 돈을 많이 벌어들이는 카드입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가 뭔가 나라의 무역이 막 잘 돼가지고 흑자가 난다거나 나라 살림이 좀 많이 좋아진다거나 아니면 뭐 주식이 정말 뭐 코스피 5천, 6천 막 가가지고 우리나라가 좀 약간 많이 부강해진다거나 그래서 내년 4분기는 좋다. 근데 내년 1분기, 2분기가 뭔가 약간 특히 2분기가 고생하는 느낌. <laughs> 뭔가 이렇게 고생하는 느낌이 있습니다. 내년 4분기는 뭔가 결실을 정말 금전적으로 안정적이게 우리나라가 많이 걷어들이는 것 같다. 그래서 정말 다행히게도 가면 갈수록 좀 많이 좋아지는 느낌이 있어요, 내년에.